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양윤세 선생이 경제기획원 외자총괄과장으로 재직하던 시절 경제외교 현장에서의 활약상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가 경제기획원 투자진흥관으로 있던 시기와 그 이후의 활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양윤세 과장은 천구백육십육 년 시월 새로 신설된 투자진흥관으로 승진했습니다. 국장급 자리였습니다. 불과 서른다섯의 나이에 국장급으로 승진한 것입니다. 투자진흥관으로서 그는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누비며 투자 유치 활동에 적극 나섰습니다. 이 가운데 굵직한 일정들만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에는 미국 사절단과의 대한 직접 투자에 관한 협의 과정에 장기영 부총리, 김정렴 상공부 장관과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 사절단의 방한은 미국의 민간 자본, 특히 전자부품 회사들이 한국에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계기가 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어 구월에는 브라질에서 열린 아이엠에프 세계은행 연차총회의 대표단의 일원으로 참석해 경인고속도로, 한국개발금융공사 등 프로젝트와 관련된 차관 교섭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미국으로 가서는 워싱턴에서 차관 도입을 위한 교섭을 진행하였고, 뉴욕, 시카고, 샌프란시스코에서는 미국 기업인들을 만나 민간 투자를 유치하기 위한 활동을 벌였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도 그의 투자 유치 활동은 이어졌습니다. 사월에는 워싱턴에서 열린 제이 차 대한국제경제협의체 총회에 참석하여 한국의 외자 유치 계획을 소개하고, 유월에는 투자 교섭단장으로서 유럽 각국을 한 달 동안 돌면서 교섭 활동을 벌였습니다.
그 이후에도 그는 투자진흥관으로 총 사 년 넘게 근무하면서 일일이 연락하기 어려울 정도로 종횡무진 투자 유치를 위해 다녔습니다. 당시 신문 보도를 보면 그가 투자진흥관에서 물러날 때 한국 정부의 대외 창고라고 그를 칭하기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해됩니다. 그가 투자진흥관이 된 직후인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외국인 직접 투자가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천구백육십육 년까지 오 년간 외국인 직접 투자 승인 건수는 삼십 건에 불과했습니다. 한 해 평균 여섯 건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스물한 건에 이르렀고 천구백육십팔 년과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각각 마흔여덟 건, 마흔아홉 건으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양윤세 투자진흥관의 투자유치 활동이 이러한 투자유치 증가에 일조했음은 굳이 강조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양윤세 선생이 투자진흥관 시절 했던 중요한 기여 중 하나는 포항종합제철 건설에 필요한 외자 도입이 난관에 부딪혔을 때 대일 청구권 자금을 쓰자는 아이디어를 내서 돌파구를 마련토록 했다는 점입니다. 지난 오 주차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 한국 정부는 대한국제제철 차관단과 연산 육십만 톤 규모의 종합제철소를 건설하기로 했으나 세계은행이 경제성이 없다고 판단함에 따라 차관 교섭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이 계획은 무산되었습니다. 참고로 이것이 일반적으로 알려진 이야기인데 양윤세 선생은 그 내막을 다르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의 증언을 요약하면 박충훈 당시 부총리의 지시로 자신이 차관단과의 사업 진척 상황을 살펴보니 교섭 관련 비용을 모두 한국이 부담하도록 불리하게 되어 있는 데에다 미국이나 서독 정부는 차관을 빌려줄 계획이 없어 보여 차관단과의 사업을 중단시키는 것이 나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보고했고 결국 중단시키기로 했는데 그 명분이 필요해서 경제성이 없다는 평가를 내려달라고 요청해 그러한 결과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느 쪽이 더 사실에 가까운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됨에 따라 종합제철소 건설 사업은 난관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이때 대일 청구권 자금을 여기에 사용하는 안이 나왔고 결국 이 안대로 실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원철, 김정렴 등 당시 경제관료들은 이 아이디어가 양윤세 선생에게서 나왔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양윤세 선생도 한 인터뷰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 자신이 김학렬 부총리에게 이야기했고 김 부총리가 이를 대통령에게 보고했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에 대해서도 다른 의견이 있습니다. 박태준 전 포스코 회장은 자신의 자전 에세이에서 자신이 하와이 모래사장에서 이 안을 떠올렸다고 이야기한 바 있고, 뒤에서 살펴볼 황병태 선생은 자신이 김 부총리에게 제안했다고 자서전에서 밝힌 바 있습니다. 이처럼 다른 설도 있지만 주변 증인들의 회고를 놓고 볼 때 양윤세 선생이 이러한 제안을 했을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대일 청구권 자금을 사용해 포항종합제철을 건설한다는 정부 방침이 정해졌으나 일본 측의 동의를 얻는 작업도 필요했습니다. 양윤세 투자진흥관은 일본 측과의 교섭을 맡았고 이를 성사시켰습니다. 양윤세 선생은 경제기획원을 떠난 이후에는 한동안 경제 외교와는 다소 거리가 있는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에는 농림부 농정차관보로 발령받아 농림부에서 일 년 사 개월간 근무하면서 농업개발사업, 농업기계화 등에 힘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오월에는 청와대에서 관광부문을 담당하는 경제 제삼 비서관으로 임명되어 설악산, 경주, 제주 중문단지 등 관광지를 개발하고 호텔 건설을 촉진하는 등 관광진흥을 위해 활동했습니다. 그러던 그는 천구백칠십사 년 이월 주미경제공사로 발령받습니다. 다시 경제 외교의 현장에 복귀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주미공사로 오 년 넘게 근무하면서 대한 투자 유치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또 적지 않은 성과를 이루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는 연 두 차례 정도 미국 각지를 돌며 순회 강연회를 개최해 한국 경제를 소개하고 한국 경제의 전망이 밝다면서 대한 투자를 적극 장려했습니다. 또 미국의 기업인들을 이끌고 내한하여 투자를 성사시키기도 했습니다. 주미공사로 있던 천구백칠십구 년 오월 그는 수출입은행장으로 임명됩니다. 그리고 십일육 직후인 십이월에는 동력자원부 장관으로 임명됩니다. 그러나 이 역시 오 개월 정도 재임한 뒤 물러나게 됩니다. 이후 그는 민간 부문으로 옮겼습니다. 주식회사 한양의 고문으로 있다가 엘지그룹 미주 담당 사장을 삼 년간 역임하기도 했고, 이후 한라그룹, 한양그룹의 고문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양윤세 선생의 경제외교 분야에서의 활약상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황병태 선생이 경제외교 분야에서 어떠한 역할을 했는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